우리 다 같이 회식을 하는데 김도영 코치가 차은우 닮았다더라고. 자기는 차은우처럼 잘생겼다더라고. 그러면 내가 마지막으로 궁금해서 그런데 너의 눈에는 누가 더 잘생겼냐?
아, 동주하고 비교하면 지금 어떻게 합니까?
아, 우리 둘이요?
어, 내가 볼 땐 똑같이 생겼지만.
아, 진짜 사모님.
<laughs> 네 얼굴 한번 보여줘봐, 둘이.
아니 감독님 스파링 하실랍니까?
<laughs>
예? 아니 선 넘지 마시지, 선 넘지 마시지.
저는
나와봐. 똑같이 생겼다고 해?
유민 아니 진짜 냉정하게 한번 내가 궁금해서 그런데.
킹받네 저거. 나는
아, 진짜. 아니, 내가 사람들. 아니, 근데 형, 진짜 죄송합니다. 제가 기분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.
하나도 안 기쁘다.
아, 형, 아니요.
기쁠 이유가 없다.
형, 아니요. 형.
어?
형, 아, 형 잘생겼어요. 형 잘생겼는데.
어.
아, 이게 왜 애초에 저한테 불리한 싸움이냐면, 태형은 솔직히 자주 보고 이런 사이고, 저는 애초에 오늘 처음 보는 사이 좀 불리한 싸움입니다.
그래. 어. 아니, 나 하나도 안 기쁘노. 원래 승부의 세계에서 이기면 기분이 조금이라도 좋아야 되는데, 아, 왜 이래 안 기쁘지?